자, 십팔 번 문제 같이 봅시다. 좌표 평면에서 그림과 같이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이 있대. 그랬을 때 A에서 출발해서 일정한 속력으로 양의 방향으로 움직인다라는 말이 마음에 안 들어. 양의 방향으로 하는 게 뭐 어디가 양의 방향이야? 이거 그냥 반시계 방향으로 움직인다라고 해줘야 되지 않을까? 정확하게 워딩을 쓰려면? 그러면 여기에 각을 t라고 하면 에프티는 어떻게 되겠어? 호의 길이가 일 초에 삼, 삼씩 커지는 거잖아. 반지름이 일이니까 삼 티 이렇게 되지 않겠냐? 그러면 P의 좌표는 어떻게 되겠냐면 코사인 삼 티, 사인 삼 티 이렇게 될 것 같거든? 그러면 Q는 X축 위를 움직인다라고 했는데 얘는 사실 얘도 좀 짜치는 포인트는 이게 이인 게 여기에도 있거든? 이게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사실 모르잖아. 근데 둘 다 큰 문제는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속도가 아니라 속력이라서 문제가 안 되기는 해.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되지 않아도 왼쪽에 있을 수도 있다라는 정도는 그래도 아는 게 좋, 좋겠지? 그래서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문제는 뭘로 바뀌었냐면 Q의 X좌표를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는 문제로 바뀌었잖아. 이 문제는 너무 쉬운 게 여기가 뭐야? 사인 삼 티야. 여기가 뭐 되겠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미분해서 풀면 그냥 끝나지 않겠어? 얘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얘가 이분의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라는 얘기잖아. 이거 사 사분면의가 되겠지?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삼 티가 이엔 파이 빼기 몇이야? 야, 나, 나, 나 계산 못해. 알려줘. 이거잖아. 이거, 이거. 맞지? 이거라고 해서 풀면 되겠네. 근데 이거 어차피 주기가 있고 속도도 어차피 반, 반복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냥 편의상 뭐라고 놓고 풀어도 돼? 이렇게 놓고 풀어도 별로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아. 근데 만약에 서술형에다가 이렇게 적으면 나 일 점 감점할 수도 있어.
왜 그러냐면 주기에 상관없이 항상 일정하다라는 걸 보여주지 않고 유일성에 기대서 한 거기 때문에 나 서술형에서 이렇게 하면 사실 감점하는 게 맞고 논술에서 저렇게 쓰면 감점해야 되는 게 맞을 거야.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이렇게 풀어라. 알겠지? 근데 우리는 그냥 이걸로 풀어볼게. 어, 씨, 달라질 수도 있겠는데? 아닌가? 짜치네. 일단 해보자. 그러면 쟤는 어떻게 되냐? 하, 씨, 이것도 더해줘야 돼, 그러면? 이것도 더해줘야 돼? 이거 안 더하면 틀리겠는데? Q의 좌표가 어떻게 돼? X좌표가 코사인 삼 티 더하기 이거잖아. 그러면 얘를 가지고 미분해서 풀면 되겠지? 얘는 지티라고 놓을게. 그러면 G prime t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삼의 사인 삼 티 플러스 이의 사 마이너스 사인 제곱 삼 티에 마이너스 이의 사인 삼 티 코사인 삼 티의 삼. 이거 맞지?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거 이거일 때니까 쟤 집어넣어주면 마이 플러스의 이분의 삼 루트 삼이고 얘랑 얘랑은 날리고 사인에다가 재 집어넣고 제곱하면 사분의 삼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이분의 루트 삼에 이분의 일에 삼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얘는 십육분의 아, 십삼이야. 아, 하여간 숫자도 그지같이 줬어요. 그지? 더하기 사분의 십삼. 사분의 십삼이니까 이는 그냥 위로 올려보내면 되겠지? 이는 올려보내면 이렇게 되나? 하, 짜증이 나는구만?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이분의 삼 루트 삼으로 묶어버리면 일 플러스 루트 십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이분의 삼 루트 삼에 루트 십삼에 일 플러스 루트 십삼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답이 얘는 십삼이 됐어요. 어? 잠깐 기다려봐. 유리화해서 끝내야겠지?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쟤는 왜 얘는 삼인데 왜 또 십삼이라고 썼어? 앞에는 요게 맞고 뒤에는 뭐야? 얘 전개해서 버리면 이게 맞겠지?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다. 그러면 십팔 번 문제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